안녕하십니까, 호쿤
동이입니다. 저희 아직 신인 유튜버이기 때문에 저희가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. 그래도 저희가 자주 업로드 하려고 지금 동영상을 계속 업로드하고 있는데 아직 저희가 신입이기 때문에 너무 막 편집도 못하고 할 줄도 몰라요, 솔직히.
그쵸.
그래도 좀 잘 보이는 모습을 보려고 하고 예쁜 모습만 보려고 하고 있으니까 좀 이쁘게 봐주세요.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제일 필수인 거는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좀 어색하지만 좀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 네.
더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찍었어. <clears throat> 자, 쏠 수 있어. <laughs> 이야, 치팅 데이 하니까 또 환장하고 또 반찬 푼 거 보세요, 이것도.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?
먹는 날.
많이 먹어. 천천히 먹어. 여기 쿠우쿠우예요, 쿠우쿠우. 내가 봤을 때 오늘 이거 한 30접시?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? 형 보이시죠? 큰일 났습니다, 오늘. 내가 봤을 때 오늘 한 5kg 찔 것 같은데.